하지마 이 새끼야. 하지마. 이거 이제 안 된다. 이거 이거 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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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바 수리. 오케이. 아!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이랬어. 아. 한글만 사용해서 탈출 성공하기. 아, 나 저거 하는 거 너무 어려워. 내가 그 추임새 넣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. 삼, 세 번까지 기회가 있어요? 야, 무려. 야, 기회가 세 번인데 나 저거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. <laughs> 입에 달고 살아. 오케이, 이런 거를. 오케이로 실패할 것 같아. 대환장. 시작. <laughs> 수녀. 알았어, 알았어. 이제 시작. 울부짖는 귀신. 폭신한 소무의자. 의자라고 하면 되겠네. <coughs> 자, 발전기 이 층. 내 옆에 똥. 굴러다니는 똥. 발전기 안 켜고 일 안 하는 똥. <clears throat> 아니야, 말 적어진 거 아니야. 나는 지금 열심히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하고 있어. 아직 시작한 지 십 초 됐어. 아무도 안 쫓기고 있고 나는 혼자서 열심히 이 발전기에 수리, 수리 노란 색깔 이 이거를 올리고 있어. 아, 나 로봇 아니고요. 잠깐만, 잠깐만 타임. 내가 방금 말한 것도 영어인가? 그것도 영어야? 나 벌써 한 번 쓴 거냐? 야, 말 걸지 마. 이 나쁜 놈들. <laughs> 야, 아니야, 나 세 번의 기회가 있어. 세 번, <laughs> 세 번의 기회가 있어. 아니, 그럼 뭐, 뭐라 해? 인공지능. 아, 인공지능. 인공지능이고, 나는 인공지능이고, 나는 여러분들이랑 오늘부터 절교를 할 거야. 말 걸지 마. 나는 조용히 요 돈을 내가 먹고 뺏겼니? 네가 처 먹었니? 누가 먹었니? 일단은 얘는 어, 게임에 대한
게임에 대한.
그 고인 정도가 없는 그런 친구고요. <clears throat> 귀여워. 감사합니다. 위에서 열심히 북치고 장구치고 방구 끼고 다 하고 있어요. 어?
내가 언제 게임이라 했어? 얘기했어 내가? 언제 또, 아! 아, 나, 아, 나 마지막 기회 한 번 남았어. 아, 뭐야. 언제 얘기했어. 아, 게임에 대한 이해도, 아, 열받네, 진짜. 아니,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. <laughs> 야, 마지막, 마지막 기회. 마, 나 열받네, 진짜. 아, 나 바보야? 아, 바보냐고. 아, 말 조심 좀 해, 진짜. 일단은, 여기 도서, 이거, 이거, 이렇게, 어, 합니다. 자, 빨리 와서 빨리. 뒤지기 싫으면 빨리 켜. 야, 야, 이씨. 빨리, 빨리 켜, 이 자식아. 빨리 키라고. 야, <laughs> 야, 어디서 내 영상을 보고 왔는지 이거를 계속 이, 이 새끼, 야, 이, 야, 너 안, 안 꺼져? 안, 안, 안 꺼져? 야, 너 때문에 내 보라색 도구 그거 병이 사라졌다. 고마워요. 아! <laughs> 아니, 야, 이 미친. 야, 이, 아, 정신 나간 놈. 아, 아, 그만해. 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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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야, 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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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자. 어, 누가 자꾸 나를 이사 시키고 있어요. 어. 야, 너 이거 또 언제 왔어 또 이거, 이거, 이거. 그리고 내 주변에 여기 범죄자들이 많이 따라오고 다닙니다. 범죄자가 굉장히 많아요. 야, 야, 저리 일끄주를 또 오지 마라. 걸어. 어, 어, 그 자식들 좀 죽여 주세요. 얘네를 해치우려면 이거를 빨리 수리를, <laughs> 수리. 야, 나 연장. 야, 나 하지마. 나 연장 도구 썼어 지금. 이놈, 이놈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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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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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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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꺼져.
Somebody help me. Help me.
야, 야, 꺼져. 야, 하지 말라 했다. 하지, 하지 마, 이 새끼야. 하지 마. 이거 이제 안 된다. 이거, 이거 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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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바 수리. 오케이.
오케이.
아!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.
오케이.
아, 오케이라 했어. 야, 이 야, 이 들아. 아, 아니, 이게, 이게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오케이.
아니, 마지막 발전기였는데. 아, 짜증나. 아니, 어떻게 거기서 오케이가 나오냐? 어? 아니, 발전기 다 켜고 거기서 어떻게 오케이가 나와? 아, 진짜. 다섯 명이서 뭐 하는데? 아, 돌아온 한글만 사용해서 탈출하기 이 탄. <laughs> 나는 그놈의 오케이가 제일 문제야. 입에 그냥 달고 사는 게 오케이야. 그게 제일 문제야, 진짜로. 오케이, 오케이를 좀 안 해야 돼. 알죠? 아시죠? 알죠? 야, 모를 것 같으면 나가. 야, 동숙님. 야, 야, 저기요. 저기요. 엠마! 아시, <laughs> 아시죠? 알죠? 야, 적당해라, 적당해. 어? 적당해, 적당해. 어? 그죠? 아, 일단은 다시 임무 시작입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돌아온 한글만 사용해서 탈출하기 두 번째 탄. 잠깐만 기다려. 내가 구해줄게. 일단 일어나서 도망을 가.
I'm being chased.
다른 동료가 쫓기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
I'm being chased.
낚시가 생각보다 잘 안 통하네. 이 방송인 강해졌다. 당연하지. 어림도 없지. 야, 어림도 없지. 내 입에서 오로 시작해서 이로 끝나는 말이 나오기 전까지는 난 절대 이 임무에 실패하지 않아. 하. 통닭은 어떤 브랜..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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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통닭까지는 괜찮았는데, 아, 부, 부, 부. 말 다 안 했어, 그래. 다 안 했다고. 어. 어이구야.
I'm being chased. Thanks. The killer is chasing me. Thank you.
에야야야야야야. 오호. 아, 난 간다. 야, 야, 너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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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버려. 가버려. 어, 어. 고마워요. 잠깐만. 나는 지옥을 갈 뻔했어. 여기서 잡히면 나는 지옥이야. 나 지옥이다. 나 지옥이야. 아, 나 지옥이야. 아, 제발. 아, 하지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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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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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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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니, 이, 이 쓰레기 같은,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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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, 제발. 진짜, 당신, 내가 저 굉장히 과일님을 싫어할 거야. <laughs> 무능한 무능이만 남았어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아! 아, 잠깐만. 나 두 번 얘기했어. 두 번. 두 번이지. 그치? 아, 뭔 그 소리도 잠깐. 나, 나 기회 세 번이잖아요? 아니야? 야, 야, 들었냐? 야, 들었냐? 야, 들었냐고. 야. 아, 성공. <laughs> 아, 아, 훈민정음 미션. 야, 정신 나갔어. 야. 그래도 해줘요. 탭키 금지 미션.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 자, 알겠습니다. 놀이 시작. 유자랑 이 상태 단추랑 제발. 나 아직 안 눌렀지? 안 눌렀어. 아, 제발. 나 그냥 입 다물고 놀이하면 안 될까? 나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서 그래. 대체 몇 번째야? 임무 성공한 게 하나도 없어.
한 번씩 삶아도 하시는 운아님이 생각하는 생존마들의 선 넘는 인성질 마지노선은 어디까지인가요?
<clears throat> 야, 나중에 물어봐.
Killer's chasing me.
여기입니다요. 여기입니다요. 여기다, 이 자식아. 어디가? 여기라고!
Killer's chasing me.
A few moments later.
여기입니다요. 여기입니다요.
I'm being chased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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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여기야! 일로와.
I'm being chased.
<laughs> 야야야야. 야, 눈 맞췄어, 눈 맞췄어. <laughs> 아, 좋아, 좋아. 우리 동료들이 발전기 다 켰어. 한 개 남았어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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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망했어. 아, 친구.
I'm being chased.
아! 안 돼! <laughs> 아, 꼈어. 야, 꼈어, 꼈어. 뭐야? 뭐야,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? 와, 따마. 어이, 어이.
아!
야. 아니, 이 버튼을.
버튼을.
버튼? <laughs> 대체 뭐 하는 거야? 아, 아, 야! 야, 이 단추를 뽑았는데 어떻게 그걸 누르는 거니? 이거 뽑았다고! 뽑았는데 어떻게 이거를, 이거를, 아, 아, 이거 보여, 이거? 뽑았는데 눌리더라고. 아, 오발전기 어그로. 아, 아, 짜증나. 이거 보이냐? 이거 뽑았다고.